오늘의 논쟁은 유키 vs 유타입니다. 전제 조건은 룰 없이 싸우는 순수 일디근일입니다. 우선 츠쿠모 유키를 설명하자면 일단 첫 번째 특급 주술사입니다. 술식은 BOM, BA, Y 별의 분노이고 제한 없이 가상의 질량을 부여하는 술식입니다. 이 질량 증가엔 그 어떤 제약도 없기에 no risk high return의 공격입니다. 질량이 너무 크면 상대방의 술식 개념을 무시해버릴 정도이고 질량 증가 펀치로 가드를 올리고 있던 켄자쿠의 팔을 한 번에 부셔버릴 정도입니다. 그리고 가루다는 츠쿠모의 술식과 연동되어 만들어진 식신으로 식신 자체가 주구로서의 역할도 겸하고 있습니다. 가루다까지 다 설명하면 너무 길어져서 여기까지 하고 패스할게요. 그리고 츠쿠모 유키는 특급 주술사답게 육탄전도 뛰어나고 신카게류 간이영역, 영역전개 있긴 한데 작중에서 못 보여줌. 그래서 고조 영역전개 사진으로 대체, 반전술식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츠쿠모의 질량을 어마어마하게 늘려 스스로를 블랙홀로 만드는 유키의 자폭기 블랙홀이 있습니다. 진심을 다한다면 행성 파괴도 가능한 자폭기입니다. 다음으론 옷코츠 유타를 소개해보겠습니다. 우선 주술고전에 입학하자마자 특급 주술사를 단 천재이자 최연소 특급 주술사입니다. 그리고 유타의 첫 번째 술식은 특급 과주월령 오리모토 리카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성불 후 리카라 성불 전 리카보다 비교적 약하지만 반지를 통해 오코츠와 접촉하는 것으로 주력 제한을 풀어 완전연연하면 성불 전 리카 수준의 힘을 5분 동안 낼 수 있습니다. 리카는 무기고 역할도 하고 완전연연할 시 유타 본인이 사용 가능한 주력량이 평소와 비교해 크게 늘어남과 동시에 술식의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두 번째 술식은 옷코츠 유타의 생득술식 모방입니다. 자유로운 변환이 가능한 주력의 특성을 이용하여 상대의 술식을 모방합니다. 모방한 술식은 유타 본인이 말고 리카에게 저장됩니다. 주술회전 0에 나온 순애빔은 현재 리카가 성불한 상태라 사용이 불가능한 듯합니다. 유타도 역시 특급 주술사답게 육탄전도 뛰어나고 타인까지 치유 가능한 반전술식, 흑섬, 상당한 수준의 결계술, 영역 전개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유키가 이긴다고 보는데 여러분은 누가 이긴다고 생각하시나요?